大家好，欢迎大家来到 HSK 经常出现的成语100。今天是第三个视频，上两个视频我们一共学习了40个成语，今天学习41到60。 HSK에 자주 등장하는 사자성어 100개 오늘은 세 번째 수업이에요. 40개를 이미 했는데 오늘은 41번부터 60번까지 20개를 선생님하고 같이 볼게요. HSK에 자주 등장하는 사자성어 20개. 近在咫尺 가깝다. 어디에 있어요? 가깝게 있다. 이때는 동사예요. 그죠? 어디에? 가까운데. 가까운데 가깝게 있다. 이때는 동사고 요거는 뭐죠? 咫 얘도 거리의 단위예요. 尺보다 조금 작은 그런 단위예요. 그래서 매우 가깝게 있다. 그래서 지척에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평소에. 虽然我们相隔很远，但是感觉近在咫尺。 비록 그러나 라는 접속사예요. 비록 우리는 서로 떨어져 있다죠. 아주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느끼다. 뭘 느껴요? 가까이 지척에 있다는 것을 느낀다. 자, 우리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지척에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예요. 惊心动魄. 신 마음이에요. 그죠? 魄는 뭐죠? 넋이에요. 넋. 그래서 마음하고 넋이 다 뭐죠? 놀랐다. 그래서 조마조마하게 하다. 손에 땀을 쥐게 하다. 라는 그런 순간을 묘사한 거예요. 惊心动魄。回忆当年死里逃生那一段，实在惊心动魄。回忆 동사예요. 추억을 하다. 어떤 추억을 하느냐. 뒤에 거는 목적어예요. 당시 죽음 속에서 도망가다. 죽음 속에서 도망 다녔다. 즉 구사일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당시 구사일생을 한 그때의 그 장면을 생각한다면 实在惊心动魄. 이때 实在는 부사예요. 그죠? 너무 정말 조마조마하다. 손에 땀을 쥐게 한다.
精益求精. 精은 우리가 다 알아요. 그죠? 요거는 뭐죠? 훌륭하다라는 의미예요. 훌륭하다라, 이미 훌륭한데 더, 이, 더, 더욱 더, 求 구하다. 더 훌륭하기를 또 요구한다, 구한다. 더 깊이 연마하다. 라는 뜻이에요. 今年大寨大队的各项农活都比过去做得更加精益求精。大队할 때는 그 생산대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자본주의에서는 약간 좀 없는 개념인데, 중국은 우리하고 체제가 다르죠. 그래서 지금은 아니에요. 옛날에는 다 같이 어떤 땅도 같이 일구고 뭐 심어도 같이 심고 해서 그 단위예요. 단위. 굳이 우리의 현재 시골에 그 대응을 해보자면 그 면 밑에 뭐 수십 집이 모여서 같이 어떤 일을 한다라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大寨는 그 대대의 이름이고, 그래서 올해 여기에서는 각종 농사일은 项 여기서는 양사예요. 각종 농사일이 都比过去 과거와 비교를 해서 잘했다. 어느 정도로 잘했어요? 뒤에는 정도보예요. 훨씬 훌륭하게, 훨씬 훌륭해졌다. 왜냐면 훌륭한데도 더 훌륭하기를 요구하니까 스스로. 그래서 훨씬 더 잘했다. 각종 농사일을. 그 다음에 举棋不定. 바둑이나 장기를 둘 때 뭐죠? 그 알을 들고 어디다 놔야 될지 뭐죠? 갈피를 못 잡는 거예요. 그래서 주저하다, 결정짓지 못하다 라는 뜻이에요. 实行降价、补差价，以尽快结束购房者举棋不定的观望情绪，加快促销。 실행하다, 뭐를 실행하냐면 降价 가격을 내려서 보충하다, 补差价 차액을 메우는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함으로써 뭐죠? 뭐를 위하여? 尽快结束购房者举棋不定的观望情绪. 관망하는 이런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결정짓지 못하고 우유부단하고 관망하는 그런 상태를 빨리 끝내고 싶어서 이럼으로써 또 加快促销 판촉, 促销 판촉에 加快 속도를 낼 수 있다.
举足轻重. 일거수일투족이 뭐죠? 전체에 중대한 영향을 끼치다. 营销、财会、技术、管理对一个企业平稳发展举足轻重。营销 마케팅, 财会 재무회계, 요거 회계할 때는 会로 읽으면 안 돼요. 会, 财会, 技术 기술, 管理 관리. 이런 것들이 对一个企业 한 기업의 뭐죠? 무엇에 대하여 平稳发展 안정적인 발전에 대하여 뭐죠? 举足轻重 아주 중요하다. 중대한 영향을 끼친다. 聚精会神, 精하고 神은 다 정신이에요. 그죠? 聚하고 会는 다 모으다, 집중하다 라는 뜻이니까 전심하다, 열중하다 라는 뜻이에요. 办优质的教育更需要聚精会神、一心一意的精神。 양질의 교육을 하려면, 양질의 교육을 하려면 이때 办은 동사예요. 하려면 그러면 교육자가 교육을 한다는 개념이 아니고 뭐죠? 어떤 교육 기구를 설립을 해서 교육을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办 할 때는 그죠? 평소에는 办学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学는 학교를 얘기하는 거예요. 학교를 만들어서 교육을 한다라는 의미예요. 이 办.需要 필요하다. 뭘 필요하다? 聚精会神,一心一意的精神. 이런 정신이 필요하다. 이때 사자성어는 이 정신, 중심어인 정신을 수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중하고 집중하는 그런 정신이 필요하다. 한마음 한뜻. 그죠? 이것도 집중이에요. 유효에 비슷한 의미예요. 47. 刻不容缓. 刻는 시각을 얘기하는 거죠. 한 15분, 현대 중국어에서 15분이에요. 15분도 뭐죠? 늦출 수 없다. 容, 요때는 조동사 기능이에요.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不니까 할 수 없다. 늦출 수 없다. 잠시도 늦출 수 없다. 이런 뜻이에요. 规范校车管理，加强交通安全管理，刻不容缓. 이런 것들이 뭐죠? 늦출 수 없다. 그러면 어떤 것들인지 볼게요. 规范校车管理, 校车 셔틀버스의 관리를 규범화하고, 그 다음에 교통안전관리를 뭐죠? 강화하고, 이런 것들이 뭐죠? 잠시도 늦출 수 없다.
空前绝后, 前은 전이에요. 시간적으로 따지면 옛날이에요. 后는 미래고. 그죠? 예전에도 없을 것이고 이후에도 없을 거예요. 전무후무하다. 그죠? 标价之高，抢购之盛，堪称空前绝后。标价, 표시된 가격이에요. 표시된 가격이 너무 높고, 그 다음에 抢购, 사재기가 흥행하고, 이런 것들이 뭐죠? 堪称, 堪 이때는 조동사예요. 그래서 이렇다고 할 수 있다. 뭐 空前绝后, 전무후무하다고 칭할 수 있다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来龙去脉, 이거는 원래 산맥 이렇게 구불구불한 산맥 지세를 용트림을 말하는, 뻗어나가는 용트림을 말하는 건데, 현대 중국어의 성어에서는 뭐죠? 사물의 요 밑에 게 요게 중심이에요. 경과, 경유, 전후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원래는 산을 묘사한 거지만 来龙去脉 볼게요. 但其实根本没有人记得事情的真正来龙去脉. 앞에도 문장이 있는데 너무 길어서 잘랐는데 뭐죠? 뭐 그러나 사실은 일의 경위를 기억하는 사람은 전혀 전혀 없었다. 일의 경위를 진짜로 真正 하면 직역하면 이래요. 일의 경위를 진짜로 기억하는 사람은 사실 없었다. 离乡背井 혹은 背井离乡 이 자리를 바꾸기도 해요. 똑같은 뜻이에요. 고향을 등지고 떠나다. 고향을 떠나다 라는 뜻이에요. 一时间, 한동안 曾有多少温州人离乡背井，浪迹天涯，创造了一个个奇迹。 한동안 曾 한 적이 있다라는 부사예요. 그죠? 温州人 온주 사람, 온주 사람, 중국의 절강성 쪽 상해 옆에 장사를 잘하는 사람으로 유명한 고장이에요. 요 고장 사람들 다 장사를 해요. 사업을 하는 거죠. 많은, 有多少는 의문대명사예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온주 사람들이 고향을 떠나 浪迹天涯, 天涯는 하늘의 끝, 涯는 天는 하늘의 끝, 涯는 뭐죠? 바다의 끝. 그래서 도처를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创造了一个个奇迹. 기적을 많이 만들었다. 一个 하면 하나지만 一个个는 하나하나 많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理直气壮,理 이치, 气 기. 내가 이치가 나한테 있으면 나는 기가 살죠. 그래서 이유가 충분하여 하는 말이 당당하다. 그래서 당당하다, 떳떳하다. 요 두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对于减肥，有的朋友理直气壮，没钱。 다이어트에 대하여 어떤 친구들은 떳떳하게 말한다. 나는 돈이 없어. 그래서 다이어트는 돈이 필요하다. 그런 맥락에서 한 말이겠죠. 뭐 돈이 없어도 다이어트는 할 수 있죠. 의지에 달렸죠. 그죠? 봐봐요. 다이어트에 대하여 이렇게 화제를 이끌어낼 때는 对于 쓰고 여기에 반점을 하나 찍어줘요. 그 다음 力所能及, 及는 뭐죠? 이렇게 접촉하다. 범위 안에 뭐죠? 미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힘이 닿는 때까지 힘이 닿을 수 있는 때까지 뭐죠? 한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능력 범위 안에서 해낼 수 있다. 低收入者 돈을 수입이 적은 사람 要拿出一定比例的收入来交房租. 자기 수입의 일정한 비율을 꺼내어 집세를 내야 된다. 使他们力所能及的投入了住房消费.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들로 하여금 힘이 닿는 범위 안에서 뭐죠? 부동산 소비를 하게 됐다. 이 부동산 소비라는 거는 뭐냐면 월세를 내고 월세로 돈을 자기 수입의 일정 부분을 월세로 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부동산 소비. 그래서 力所能及 여기에 소유의 力所能及, 소유의 능력 범위 아니지. 오히려 뭐죠? 돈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으로 더 수입이 많고 더 돈을 많이 벌고 수입이 없는 사람은 월세로 돈 다 월급의 일정 부분을 쓰게 되고 빈익빈 부익부 뭐 그거를 약간 비꼬는 거예요. 그래서 力所能及에 이런 따옴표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지만 중국은 그 소유의 이런 뜻을 나타낼 때는 쌍따옴표를 쓴다는 거 강조.
络绎不绝 우리가 했던 川流不息하고 유사한 단어예요. 끊임없다. 사람, 말, 수레, 배 따위가 끊임없이 왕래하다. 春节期间，京城逛地坛庙会的人络绎不绝. 설 기간에 京城 여기는 북경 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逛 돌아다니다 라는 뜻이에요. 어디를? 地坛, 地坛이라는 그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그런 그 곳이 있어요. 그곳에서 뭐죠? 그곳의 庙会, 이거는 장날, 중국 특유의 그런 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장날에 사람들이 다 모여서 사고팔고 하죠. 그래서 근데 그 장날이 어디 근처예요? 地坛 근처예요. 그래서 요거는 장을 얘기하는 장. 그러면 경성에 이런 장을 돌아다니는 사람은 络绎不绝 끊이지 않는다. 설 기간이니까. 庙会. 근데 요거 저기 왜 庙는 절이란 뜻인데 이게 뭐냐, 그 절에 어떤 특수한 날에 그 절 밖 혹은 절 근처에서 장이 서요. 그래서 庙会, 庙会가 이런 단어가 나온 거예요. 장날이에요. 莫名其妙, 莫는 부정사예요. 알다, 모른다, 뭐죠? 그 오묘함. 그래서 영문을 모르겠다라는 뜻이에요. 希望伤者无事，这种回答不负责任，连我也莫名其妙。 다친 사람이 무사하기를 바란다라는 이런 대답은 너무 무책임한 말이다. 나도 이해할 수 없다 이런 말에 대해서. 다친 사람이 무사하기를 바란다. 그러면 이미 다쳤는데 무사하기를 바란다. 이제 앞뒤가 모순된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寥寥无几. 원래 寥가 쓸쓸할 료예요. 그죠? 그래서 쓸쓸하고 몇 명 안 된다. 얼마 되지 않는다. 적다. 적으면 당연히 쓸쓸하죠. 我接触的大多是见利忘义、信口开河. 내가 접촉한 사람, 사람 여기 보이지 않지만 생략된 거예요. 사람이에요. 내가 접촉한 사람들은 대부분 다도 이런 사람이다. 어떤 사람? 见利忘义, 利 이익을 보면 의를 저버리고 信口开河, 입에서 나온 대로 지껄이고 이런 사람만 대부분이다. 守诚信的, 신의를 지키는 사람. 诚信 신이에요. 守는 지키다. 신의를 지키는 사람은 更 더 뭐죠? 寥寥无几.
드물다. 너무 드물다. 이때 是는 강조예요. 강조. 是가 강조인지 아닌지는 뭐죠? 이 문장에서 是가 술어인지 아닌지만 판단하면 돼요. 이때는 적다가 술어예요. 是는 적다를 강조한 거예요. 부사예요. 이때. 锦绣前程, 前程 전도죠. 전도 양양한 앞날이란 뜻이에요. 유망한 전도란 뜻이에요. 锦绣前程. 여러분은 앞날이 전도 양양하죠. 大家的锦绣前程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여기에 예문 볼게요. 高科技的发展, 하이테크의 발전은 正勾勒, 勾勒라는 거는 뭐죠? 그림을 이렇게 윤곽을 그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하이테크의 발전이 중국 방직업의 뭐죠? 앞날을 그려주고 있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네요. 勾勒라는 단어를 기억해줘야 돼요. 高科技 하이테크란 뜻이에요. 기억해줘야 돼요. 중요한 단어는 요새 HSK가 점점 더 6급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왜 어려워질까요? 7, 8, 9급이 나오려고 하니까 6급, 5급, 6급도 따라서 어려워져. HSK에 관한 거는 따로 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동영상을 만들어서. 精打细算, 그죠? 打算, 그럼 계산하다라는 뜻이에요. 精하고 细는 뭐죠? 면밀하게, 계획적으로. 그래서 정밀하게 계획하다, 면밀하게 계산하다. 보통은 엄마들이 精打细算 하죠. 가계를 유지해야 되니까. 澳大利亚留学的生活中，衣食住行等都需要精打细算。 이태리에서 유학하는 그런 기간에는 의식주 모두 뭐죠? 면밀하게 계산해야 된다. 왜냐하면 뒤에 이유가 나와요. 毕竟学生们大多都是由父母支付的费用。 왜냐하면 유학 온 학생들이 그 비용은 모두 부모가 지불하고 있는데, 그죠? 그러면 부모가 물론 돈이 많은 사람도 있겠지만 돈이 보통 그냥 월급을 받고 일하는 부모들이 더 많잖아요. 그러면 그 물가를 생각해서 오스트랄리아죠. 澳大利亚, 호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호주. 그러면 호주의 물가가 높고 중국은 물가가 낮아요. 그러면 중국 물가 낮은 데서 벌어가지고 여기 호주 유학을 그 대주는 부모는 쉽지가 않으니까.
그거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부모가 대부분의 학생들 호주에 유학 간 중국 학생의 생활비를 부모가 대주고 있기 때문에 支付 지불하다, 精打细算费用 그리고 衣食住行 그 의식주하고 行은 뭐죠? 그 행동을 얘기하는 건데 뭐 우리의 말 의식주로 이렇게 번역해 주면 돼요. 南辕北辙 봐봐요. 辕 남쪽으로 가고 싶은데 수레는 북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죠? 행동과 목적이 불일치하다, 다르다 라는 뜻이에요. 领导者虽然认识到了企业文化的重要性, 이 지도자, 어떤 회사의 지도자가 비록 认识到 이런 이런 것을 느꼈다라는 뜻이에요. 무엇을 느꼈다? 기업 문화의 중요성을 느꼈지만 그러나 却并未掌握其精髓. 그러나 그 정수, 기업 문화의 그 정수, 중요한 부분은 모르기 때문에 以至于, 그래서 以至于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이런 거를 초래하다라는 뜻이에요. 以至于南辕北辙. 그래서 뭐죠? 목적하고 행동이 서로 다르게 됐다. 그러다 보니까 适得其反, 역효과 나고 陷入文化建设误区. 그래서 문화가 중요하다 해서 문화를 강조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뭐죠? 잘못된 그런 길로 들어섰다. 南辕北辙. 그다음에 难能可贵, 갸륵하다, 귀하다. 어려운 것을 해낼 수 있어서 귀하다. 대단하다. 이런 뜻이에요. 金牛座一旦爱上人是不离不弃的，这一点执着毅力会让人觉得难能可贵。 별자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황소자리인 사람이 일단 사랑을 하게 되면 爱上人 사람이요. 사람은 사랑하다. 上의 결과를 나타내는 보어예요. 사람을 사랑하게 되면 포기하지 않는다. 이런 끈기, 执着 끝까지 하는 毅力 의지, 会让人觉得难能可贵. 사람들을 이런 끈기와 이런 의지는 사람들은 이런 것을 매우 귀하게 생각한다. 마지막이에요. 迫不及待.迫 너무 절박해. 절박해서 뭐죠? 기다릴 수가 없어. 라고 직역하면 이런 뜻인데 뭐죠? 한시도 지체할 수 없다.
邓拓一伙就是在这种情况下迫不及待破门而入的 어떤 무리, 나쁜 마이너스 의미예요. 邓拓라는 이 무리들은 就是在这种情况下 이런 상황에서 어떤 상황인지 모르지만 迫不及待 기다리지 못하고 破门而入 门 문이에요. 문을 박차고 뭐죠? 들어왔다. 들이닥쳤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그래서 迫不及待 한시도 지체할 수 없다. 사태가 절박하여 기다릴 수 없다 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오늘도 20개를 선생님하고 같이 HSK에 자주 등장하는 사자성어를 했어요. 그래서 1, 2, 3차, 3차까지 60개를 했어요. 이제 두 회를 더해서 100개 정도를 같이 볼 거예요. 고생했어요. 再见.再见.